안녕하세요. 밸런스포스쳐 메이커 김나영입니다. 여러분들이 밸런스 포스쳐를 사시면 이런 밸런스 포스쳐 세트를 받아보실 텐데요. 오늘은 밸런스 포스쳐를 받고 나서 조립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밸런스 포스쳐 세트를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패널 받아보실 수 있고요. 여기 아치 바 두 개, body bar 두 개, 다보, 이게 다보죠. 다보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보 피스는 총 열여섯 개 들어가 있을 거고요. 받아보시면은 이 아치 바와 body bar가 이렇게 구멍만 뚫려서 오게 되고, 다보 같은 경우에는 어, 비닐팩에 넣어져서 이게 따로 오는데요. 처음에 초창기에 만들 당시 다보가 body bar나 아치 바에 반 들어가고 반 들어가고 패널에 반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서 사용해 보니까 패널에 딱 꽂는 순간 패널에 꽂혀서 얘를 뺄 때 패널에 이런 식으로 꽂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이 안에 아예 픽스 시켜서 만들어 주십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픽스해서 만들어 주게 되면 이 다보 같은 경우에는 넣었다 뺐다 하면서 패널에 닿는 부분이 닳거든요. 닳게 되면 나중에 패널에 이렇게 딱 꽂게 되면 얘가 흔들흔들흔들흔들 거릴 수 있어요. 일단 고정시킨 body bar나 아치 바 같은 경우에는 얘를 이 다보만 빼고 사용할 수가 없거든요. 그냥 이거 자체를 다 버려야 되고 새 걸 사야 돼요. 그래서 그거는 좀 낭비다 라고 말씀하셔서 body bar나 아치 바에 다보를 조금 더 많이 넣는 방향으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매하시고 나시면 이런 게 올 거예요. 그러면은 다보를 지금 보여드릴게요. 요만한 피스인데 이렇게 꾹 하고 집어넣으셔야 돼요. 꾹 하고 집어넣으셔야 되고, 그러면은 굉장히 빡빡하게 들어갑니다. 이건 제가 쓰던 거라서 이게 헐거워졌거든요. 근데 어, 잘 안 쓰는 것들 보면 이렇게 빡빡하게 들어가요. 잘 안 빼져요. 얘는 잘 빼지는데 여기는 아예 빼지지가 않아요. 잘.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넣으시면은 여기까지밖에 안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바닥에다가 쿵쿵쿵쿵쿵 내리치거나 아니면은 살짝 벤치나 뭐 이런 거 가지고 톡톡톡톡 쳐서 끝까지 넣어 주셔야 돼요. 끝까지 넣는 게 뭐냐면, 아니라 body bar에 요만큼, 패널에 꽂는 데가 요만큼 나오게 돼요.
그래서 굉장히 깊이 들어가야 되고요. 아치바 같은 경우에는 두 구멍 다 끼워 넣으셔야 되시고요. body bar 같은 경우에는 구멍이 지금 현재 다섯 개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개 중에 다섯 개를 다 꽂는 게 아니고 하나, 둘, 세 개만 꼽아요. 세 개만 꼽아서 쓰고 여섯 개 남죠. 여섯 개는 나중에 다보가 헐거워지게 되면 얘를 빼고 다시 새 다보를 끼워 넣으시면 얘가 뻑뻑하게 잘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혹시나 쓰다가 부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저희도 몇 번 부러졌었는데 쓰다가 부러지는 경우가 있으면 얘를 굳이 뭐 빼려고 하지 마시고 새 다보를 여기나 여기에 끼워서 구멍 세 개에다가만 끼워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끼워 주셔도 되고, 뭐 하나, 둘, 셋 이렇게 끼워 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끼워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처음에 가지고 오셔서 패널에다가 끼우실 때는 위에서 옆에서 이렇게 해서 구멍을 맞춘 다음에 얘를 꾹 눌러야지 들어가요. 웬만해서는 잘 안 들어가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패널에 body bar나 아치 바가 딱 맞아서 흔들리지 말라고 굉장히 꽉 끼게 만들었거든요. 그래도 다보가 닳다 보면, 쓰다 보면 얘가 이렇게 흔들리게 돼 있어요. 이 정도 흔들리는 거는 괜찮은데 여기서 조금 더 달면 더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다보를 빼주시고 새 다보로 교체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여러분들이 끼우실 때는 옆에서 이렇게 보시고 구멍을 맞춰서 얹어 주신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꾹 눌러서 세게 눌러서 꽂아주시고, 빼실 때는 그냥 빼면 이게 잘 안 빠져요. 그래서 끝을 잡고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끼웠다 뺐다 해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빼실 때 만약에 잘 안 빼어지시면 이런 미끄럼 방지 매트가 있어요. 이런 미끄럼 방지 매트로 끝을 이렇게 잡고 이런 식으로 빼주시는 거죠. 아치바 같은 경우에도 이게 처음에 끼울 때는 이렇게 꽉꽉꽉 눌러서 끼워주시면 되시고요. 뺄 때도 마찬가지로 얘도 가운데를 잡아서 빼면 잘 안 빼져요. 그래서 가장자리를 잡고 빼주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이게 좀 힘이 든다 라고 하시면 미끄럼 방지 매트로 끝을 잡고 빼면 훨씬 더 수월하게 빼주실 수 있으세요. 얘가 나무다 보니까 약간 미끄러운 감이 있어요. 근데 우리 몸에 다 닿는 거는 고무나 이런 것보다는 천연 나무 소재가 좋기는 해요. 알러지도 생기지 않고 하기 때문에 제가 나무 소재를 택하기는 했지만 약간 미끄럽다라고 하시면은 이런 미끄럼 방지 매트 하나 깔고 하시면 되십니다. 이거 미끄럼 방지 매트는 어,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다이소에 조금 가죽 같은 그런 두꺼운 거 재료를 팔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를 깔고 사용하시면 훨씬 더 잘 사용하실 수 있고요. 뭐 나는 이런 거보다는 가죽으로 이렇게 덮는 게 좋다 그러면 가죽 조금 잘라서 예, 사, 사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밸런스 포스쳐를 구매하시고 나서 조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밸런스 포스쳐로 좋은 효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